안녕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내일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거든요. 요즘에 좀 약간 해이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다시 마음을 먹을 거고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내일이 2월 14일 월요일이에요. 그래서 월요일부터 다시 운동을 할 거고, 여태껏은 조금 식단만 했던 다이어트를 했다면 이제 좀 운동을 병행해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 소스를 이렇게. 이거 맛있어. 그리고 밥이야.
아, 밥도 있어요?
응.
음.
아이고, 근데 이거는 처음 먹어보거든? 근데 약간 이 소스는 약간 거부감 느껴지는 소스인데?
네.
밥이랑 먹기? 그렇지 않아? <laughs> 그래서
숟가락은 저쪽이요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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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있어요? 아,
맛있는데? 맛있어.
어, 맛있어요?
응.
너무 맛있어요. 맛있어?
<laughs>
반했다, 또. 얼마예요, 걔는?
저 파워워킹으로 운동하려고 지하철역 한 정거장 걸어가기. 오늘의 운동입니다. 저의 이번 주 목표가 55kg여가지고 그걸 달성하려면 식단만으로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하철역 한 정거장 걸어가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필라테스를 가면 될 것 같아요. 파워워킹. 워치로 운동하기도 켜놨거든요. 그래서 얼마나 내 칼로리가 소모되는지 한번 볼게요. <laughs> 힘들다.
처음에는 약간 추운가 싶었는데 걷다 보니까 춥지는 않고 힘듭니다. <laughs> 그리고 갑자기 이렇게 큰 도로가 나와서 살짝 <laughs> 좀 무서울라 하긴 하는데 진짜 찐 무서운 곳에서는 전화하기로 해가지고 괜찮아요. 이게 오르막길이 있네요. <laughs> 운동이 아주 빡세게 될 것 같은 느낌? 현재 걸은 지 36분째 걷고 있어요. 근데 짜잔! 짜잔! 거의 다 와가요. 근데 네이버 지도에서는 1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파워워킹 해서 그런지 40분 정도 걸으니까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열심히 유산소 운동하고 필라테스 가능하겠죠?
그래도 운동을 하고 왔는데 단백질은 먹어줘야지. 짠. 짠. 진짜 선 넘어 자꾸.
무슨 소리 뭐.
라면을 왜 먹냐고, 라면을.
그 뭐 먹어? 먹을 거 없는데.
난 좋겠다. 밥 먹어서. 근데 왜 둘이 밥그릇은 바꿔서 먹니? 맞아. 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거야.
기상 완료했고요. 진짜 이번 주 목표가 55거든요. 55를 보는 게 쉽지 않은가 봐요. 지금 뭔가 저의 정체기랄까? 몸무게 정체기인 것 같아가지고 어제 운동을 좀 한답시고 <laughs> 지하철역 한정거장 걷기를 했는데 진짜 너무 몸이 쑤십니다. 그래도 오늘 열심히 하면 내일 55가 돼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오늘도 화이팅!
오늘은 치킨 소세지 먹어봤고 먹어봤고 오늘은 이거까지.
개신기.
옆에는 샐러드.
소시지 하나만 먹을게.
음.
맛있어?
밥도 드세요. 이거. 맛있죠?
맛있네.
이 정도면 원푸드다이어트 아니에요?
원메뉴 다이어트. <laughs>
근데 이거는 다이어트가 아닐까요?
다이어트지. 화났어. 이거 세 그릇 먹을 수 있잖아, 솔직히. 근데 하나만 먹었다. 그럼 양을 줄였으니까 다이어트다.
너무 깨끗하게 먹은 거 아니에요, 근데 저?
안 본 게 있나?
저는 야간 진료를 하고 왔고 이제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야간 진료까지 하고 오면 늦기도 늦고 좀 빡셀 것 같아가지고 가볍게 다리 운동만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할 운동은 요 땅끄부부의 다리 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팔 아우터 레그 들어가겠습니다. 편하게 이렇게 누워주세요. 머리를 받치고 누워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접어주세요. 팔은 몸 밖에 위치해서.
오늘의 목표 채우기는 성공을 했습니다. 보여드리면은 칼로리도 다 소모를 했고 <laughs> 목표 3개를 다 채웠대요. 비록 그렇게 빡센 운동을 하지는 않았지만 제 컴플렉스인 하체 조졌고요. <laughs> 뱃살 조졌으니까 됐습니다. 제발 빠져있기를. 그러면 오늘 끝입니다. 안녕. 예! 55.9. 진짜 55까지 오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. 저번 달 내내도 한 번도 55대는 본 적이 없네요. 근데 드디어 2월에 55! 아직 물론 0.9지만 그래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 이번 주 좀 나머지들도 열심히 하면 55에 좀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. 그렇게 보고 싶던 55를 딱 보고 볼 수 없을 줄 알았던 55를 딱 보고 나니까 막 더 다이어트 의지가 뿜뿜하는데요. 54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
아, 이런 까치집으로 할 말이 아닌데.
오, 이러니까 좀 깨끗해졌다 사람이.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모두 화이팅 합시다. 일부러 오늘 운동하고 왔기 때문에 단백질 우유로 사왔어요.
짠! 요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현재 시간은 3시 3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딱 먹어줄래요. 오늘의 첫 끼입니다. 맛있어. 제가 필라테스를 이제 끊은 지 2달 정도 돼가는데 처음에 필라테스 할 때는 별로 안 힘든 것 같았거든요. 할만한데 싶었는데 이게 점점 횟수가 늘어나고 하면 할수록 점점 어려운 운동들이 나오면서 아, 정말 필라테스 빡센 운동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절대 결코 쉬운 운동이 아니었어요. 제 방석, 전기방석 위에 자기가 앉겠다고 땡깡 부리는 중입니다. 토이야, 너가 비켜야 언니가 편집을 하고 편집을 해야 먹태를 먹을 수 있단다. 너가 귀여운 건 알겠지만 조금은 비켜줬으면 좋겠다오. 아, 비켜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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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도 진짜 너무 귀엽다. 지금은 자고 일어났고 약간 쉬는 날에는 집에만 있으니까 먹을 거에 유혹을 뿌리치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원래 수요일마다 남자친구를 만나는데 다이어트 한다고 제가 오늘 못 만난다 그랬어요. 55kg의 세기를 받기 위해서죠.
여자 심판장이 이전에 좀 일찍 도착을 했는데요. 심판은 들어오지 않다가 이번 1500m, 여자 1500m에서 주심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.
네, 그동안은 영국의 피터 워스 심판장이 계속.
죽었어? 지금 딴 거야?
라스트 댄스이기도 하고 진짜 말 그대로 시상식을 위해서 라스트 댄스를 추고 싶었고 개인적으로 올림픽 초반에 힘들 때 뭐 저가 직접 받은 건 아니지만 대원 선수가.
오늘의 저녁. 맛있어. 얘는 좀 안 써.
맛있어 보이네.
근데 밤이라 맛이 없어. <laughs> 그냥 배만 채우면 돼. 엄마가 저 좀 살이 빠진 것 보인대요. 애가 좀 왜소해졌대요. 뭐라 그랬지 엄마 나한테 아까? 헬스케 보인다고. 그럼 또 열심히 다이어트 할 수 있지. 짠! 오늘은 요거를 해줘 볼게요. 아무래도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하던 땅끄부부들의 다리 운동은 그렇게 힘들지 않았거든요. 근데 오늘 한 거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깜짝 놀랐고 지금 아직까지도 다리가 덜덜덜 떨립니다. 다음에는 하지 않을래요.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. 저는 그냥 땅끄부부랑 잘 맞는 걸로. 그래서 오늘 운동은 훌라후프까지 조금 하다가 끝을 내려고 합니다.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좀 빠지고 있어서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출근합니다. 출근합니다.
거라 절로 가져가기가.
여기 있는 물도
젤리를 안 할 거니까. 전문가의 이제 의견을 들어보고.
짠! 오늘은 치팅데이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정말 많은 거를 먹고 왔어요. 그래도 이번 주는 나름 목표 몸무게도 찍었고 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마음이 어느 정도 편안하게 먹은 것 같기는 하지만 <laughs> 근데 오늘 좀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사람들이 좀 살이 좀 빠져 보인다고, 살을 너무 많이 뺐다고 약간 이런 말을 해주니까 나 진짜 많이 빠졌나? 이런 생각도 좀 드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많이 먹었으니까 또 다음 주부터는 열심히 다이어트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너무 아무것도 안 먹으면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이번 주도 다이어트 나름 성공적으로 끝낸 것 같습니다. 어떤가요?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좀 빠진 것 같나요? 그래서 오늘 많이 먹었으니까 원래 하던 다리 운동이랑 훌라후프를 조금 하다가 씻고 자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. 이번 주 다이어트도 끝이 났습니다. 안녕.